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가장 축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존전 앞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걸음걸음마다 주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께서 예비하신 가장 복된 길을 걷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여러분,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일까요? 아담이 아니고 노아가 아니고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일까요? 아브라함 이전에도 에녹처럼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게 하시고 그냥 데려가셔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했던 위대한 신앙의 사람도 있는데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일까요? 물론 성경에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셨고 붙드셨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지만 우리가 왜 어쨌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지 좀 생각을 해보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어, 왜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인가? 로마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은 최초의 사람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의롭다 인정받았느냐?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어떻게 믿어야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인정을 받게 되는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여기 더 구체적인 이유가 적혀져 있는데, 노아의 경우는 하나님이 홍수가 올 것이고 방주를 지으라고 분명한 방향을 말씀해 주셔서 그 말씀을 믿고 방주를 만들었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긴 갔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가 목적지인지도 모르고 그저 하나님 붙들고 믿고 나아갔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이죠. 우리가 앞서 살폈던 창세기 십일 장에서 바벨탑을 높이 쌓고 흩어지지 않으면서 자기들의 이름을 내기 원했던 사람들의 삶, 자기들의 지혜로, 자기들의 능력으로 아, 이렇게 하면 잘 살 수 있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고 더 큰 세력을 만들고 우리의 삶을 위대하게 세울 수 있겠지 했던 그런 사람들의 삶과 정반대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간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면서 자기들이 분명한 목적을 두고 바벨탑을 높이 쌓았던 사람들과 정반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면서 오히려 아브라함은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나라가 아니라 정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 나라, 하나, 사람의 지혜로 짓고 세운 나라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이 설계자 되시고 건축자 되시는 그 나라를 찾아 나아갔던 최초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삼 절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일 절부터 삼 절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사 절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쉬운 일일까요? 오늘 만약에 누군가 저에게 일억을 준다, 내가 너한테 일억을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제가 믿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면 믿고 그 일억 받으러 가시겠습니까? 확실한 증거가 없이는, 내가 받아야 될 이유가 분명하지 않고는 그 일억 받으러 갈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은 일억 주겠다는 말씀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믿고 갈 수 있는가? 아무것도 묻지도 않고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말씀에 보면 이 믿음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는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주어진 증거도 없는데 말씀을 쫓아가는 것, 그 말씀 하나 붙잡고 나아가는 것. 왜냐하면 그 말씀이 보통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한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믿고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이 실제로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셨죠. 이것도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언가를 잘했다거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뭔가 올려드릴 만한 그런 좋은 일을 했다거나 그런 기록은 하나도 없고, 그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려고 먼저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상태가 어떻든, 마음이 어떻든, 죄를 지었든, 의롭게 살았든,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발걸음을 옮겨 나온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새 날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셔서 먼저 하나님 앞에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든 아브라함처럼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말씀을 주시고 복을 주시려고 아브라함과 똑같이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사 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또 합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다. 이렇게 로마서의 말씀을 합니다.
복 주시겠다고 부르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도 위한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생명을 쏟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믿는 사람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의롭다 여김을 받고 복을 받고 오늘도 아브라함과 똑같이 믿음의 조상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그 말씀을 자기가 이루지 않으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죠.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함께 길을 떠나고 있는 조카 롯입니다. 롯도 분명히 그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갔습니다. 그런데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을 따라갔죠. 그런데 그렇게 선택하고 결정하다 보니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창세기 십삼 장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브라함과 이렇게 헤어져야 될 때가 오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쪽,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따라 좋은 쪽으로 움직입니다. 이 창세기 십삼 장으로 가기까지 롯과 아브라함이 헤어지기 전까지 아브라함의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롯이 함께 보는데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이 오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떠나갑니다. 롯이 생각할 때는 저 소돔과 고모라 땅이 물이 넉넉하고 정말 에덴 동산 같고 흔들리지 않는 그 당시의 최고의 나라 애굽 땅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롯이 판단할 때는 정말 흔들림 없는 안전한 곳처럼 보였던 것이죠. 저기에 가면 평생 잘 살 수 있고 저기 가면 안전할 것이고 내 삶이 행복할 것이고 그렇게 선택했는지 모르지만 그 나라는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 망하고 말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지 않은 자의 삶이 어떤지 함께 오늘 길을 떠난 롯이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부르시고 붙드시고 말씀을 주셨어도 그 말씀을 붙들고 아브라함처럼 가지 않으면 복의 근원이 되지는 못한다라는 사실이죠. 로마서 말씀대로 이 아브라함의 기록된 이야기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듣게 하시는 이유가 바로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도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세상 모든 것이 흔들리고 세상 모든 것이 허망하고 세상 모든 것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이때에 정말 흔들림 없는 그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받고 이루고 누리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주님의 이 부르시는 말씀을 아브라함처럼 저와 여러분이 굳건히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 갈 때 어떻게 갔느냐면 주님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위 아이들이 말하는 대로 가출하라는 얘기는 아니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것은 고향, 나의 근본, 친척과 아버지의 집, 가장 익숙한 것, 가장 내가 편하게 여기는 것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를 내려놓고 내가 익숙하고 내가 편하고 내 마음대로 행했던 것들을 다 뒤로 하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물어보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먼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이 상태가 어떤지 그의 삶이 어떤지 전혀 묻지 않으시고 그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똑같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도 아브라함처럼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이 조금 신앙생활이 소홀했어도 지금까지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과 내 계획대로 살아왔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내게 말씀이 들려오는 그 순간부터, 오늘 이 순간부터 나에게 정말 복 주시기 원하시고 나도 복의 근원으로 삼고자 하시는, 그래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그 말씀만 붙잡고 내게 계획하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려는 욕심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어떻게든 저와 여러분을 복의 근원 삼기 위하셔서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아브라함과 같이 의롭다함을 얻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복의 근원이 되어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복의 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복을 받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랑의 빛교회를 통해 복을 받게 되는 정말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자, 내가 익숙하게 살아왔던 나의 삶의 경험들을 내려놓고자 하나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아브라함처럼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긍휼을 구하고 자비를 구하고 엎드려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이 똑같이 축복하여 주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순간마다 때마다 일마다 움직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 그냥 교회 다니고 그냥 예수 믿고 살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어서 정말 부르신 이 축복된 삶을 통해 하나님, 우리의 남편과 아내도 복을 받고 우리의 자녀도 복을 받고 우리 곁에 두신 많은 이들도 축복을 받는 복의 근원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이들에게 축복의 근원이 되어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붙드심과 주의 은혜를 구하며 이 시간 엎드려 나아가오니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분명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함으로 주와 함께함으로 복의 근원이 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우리를 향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의 말씀만 붙들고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과 나의 익숙한 경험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축복의 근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오늘도 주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가기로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세계 만방에 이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